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곧 이 학년이 될 공학계열 조용호라고 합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저도 곧 이 학년이 될 공학계열 강경민이라고 합니다.
삼성학술정보관은 일 년 동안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였나요?
어, 저한테 그냥 단순한 도서관의 의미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거기서 책도 읽고 늦게까지 공부도 하고 뭐 팀플도 하고 뭐 영화도 보고 진짜 별의별 걸 다 했었거든요.
주로 공부를 했던 공간은 어딘가요?
전 사 층이요.
네? 지하 일 층이죠. 에이비씨디 열람실에 있는 지하 일 층에서는 어, 노트북 자습실도 있고 아니면 칸막이 책상도 있, 있어서 다양하고 또 밤 아홉 시 사십 분 이후에는 그곳만 유일하게 개방을 하다 보니까 시험 기간에는 다들 지하 일 층으로 몰리는 것 같아요.
아, 근데 저는 사 층처럼 좀 탁 트인 공간이 좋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게 천장이 높아서 좀 속이 뻥 뚫린 느낌도 주고 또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들 보면서 자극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
용도와 스타일에 맞게 공부할 수 있는 공간들이 아주 다양하군요.
네, 진짜 다양해요. 어, 일 층 컴넷에서는 컴퓨터를 쉴 수도 있고 또 삼 층에서는 책을 참고해서 공부할 수도 있고요. 어, 특히 팀플이 있을 때 어, 스터디룸을 예약해서 쓸 수 있는 게 정말 큰 장점 같아요.
그렇다면 책은 주로 어디서 읽으시나요?
어, 저는 북라운지를 좀 많이 가요. 일단 일 층에 있어서 좀 편하기도 하고, 그다음에 거기 로봇 커피도 있어서 그냥 커피를 내려 마실 수도 있고, 또 음악도 틀어줘서 그냥 쉬러 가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.
전 거기도 좋은데 삼 층에 학북 코너라고 있거든요. 거기에서 이제 잔디밭 전경이 보이는 소파 안 위에서 학북들 읽으면서 틈틈이 시간을 보내곤 했어요.
시네마룸은 어떤 공간인가요?
아, 그냥 소규모 극장이에요. 그래서 화요일, 목요일마다 영화 틀어주셔서 그냥 보고 싶은 사람은 가서 볼 수 있어요.
아, 그 저희 첫 만남도 영화관에서였어요. 영화 보고 있는데 옆자리에 앉았더라고요.
아, 아, 맞네.
맞아요, 맞아요.
삼성학술정보관에 대해 더 이야기해 주실 것이 있을까요?
건물 외관이 되게 멋있어요. 저도 그게 처음에는 무슨 모양인지 잘 몰랐는데, 그게 은행잎이랑 책을 펼친 모습을 본뜬 거라고 하더라고요.
아, 그렇구나. 좀 몰랐어요. 아, 저는 비도 앞 잔디밭이요. 음, 학생들이나 동네 주민의 쉼터가 되기도 하고 또 거기서 되게 다양한 행사가 많이 열려요. 축제, 북피크닉 이런 것들. 그래서 추억이 되게 많은 장소입니다.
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이십사 학년도 신입생 여러분들에게 도서관에 대해 한마디 해준다면?
신입생 여러분도 삼성학술 정보관과 함께 즐거운 대학생활 하세요.
반가워, 도서관.